로마서 구 장 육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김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겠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선택받은 성도여 한평생 예배하라, 선택받은 성도여 한평생 예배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졌느냐라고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묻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폐하여졌느냐? 아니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것은 그들의 실패이지 하나님의 실패가 아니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 실패는 우리의 실패지 하나님의 실패가 아닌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받은 사람이죠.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율법을 먼저 주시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구약 성경에 예언된 오시겠다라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은 거부하였습니다. 그들의 실패인 거죠. 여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두 개의 이스라엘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육신의 이스라엘이 있고 영적인 이스라엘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육신적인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징이 할례 아닙니까? 우리가 할례를 받았으니까 육신적인 할례를 받은 사람이 아니라 성령으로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이 약속을 받은 약속 백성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 백성을 통해서, 약속의 백성을 통해서 일을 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이야기하는 거죠. 아브라함의 후손에는 두 명이 대표적으로 두 사람이 있죠. 이스마엘과 이삭입니다. 이스마엘은 육신의 자녀인 거죠. 이삭은요, 약속의 자녀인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었습니까? 육신의 자녀가 아니라 바로 약속의 자녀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를 예를 들기를 야곱의 두 아들을 예를 들고 있습니다. 에서와 야곱이죠. 이 에서와 야곱은 한 아버지로부터 태어났어요. 쌍둥이에요. 그들이 태어나기 전에, 그들이 선악을 알기 전에요, 하나님께서 야곱은 선택하시고 에서를 버리셨어요. 이 택하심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선택하신 그 은총을 베푸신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인생의 어떤 꿈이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십일 절은 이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죠. 그 자식들이, 에서와 야곱을 말합니다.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뭐하게 하려 함이라? 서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세우려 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것은 사람의 행위, 사람의 선악을 행하는 행위에 말미암는 것이 아니라 부르시는 이, 부르시는 선택하신 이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요, 율법을 주시고 말씀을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 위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 위해서는요, 육신의 자녀가 아니라 약속의 자녀, 하나님의 선택하신 약속의 자녀를 통해서 그 뜻을 이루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유대인들이 육신적으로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할례를 받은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 가운데도 약속의 씨를 통해서, 그 약속의 씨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할례는요, 이스마엘도 받았고 에서도 받은 거 아시죠? 이스마엘도 받았고 에서도 할례를 받았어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이나 야곱의 쌍둥이 형 에서는요, 약속의 표징인 할례를 그들도 받았어요. 받았잖아요. 그렇다면 이스마엘에게, 에서에게도 하나님이 축복을 주셨나요? 예, 축복 주셨어요. 안 주신 게 아니에요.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마엘 어머니 하갈에게 나타나서 약속 주잖아요. 큰 민족이 될 것이라고. 에서에게도요, 하나님께서 아버지 이삭을 통해서 축복하셨잖아요. 이들은 할례를 받았고요, 축복을 받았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일에는요, 선택받지 않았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로 선택을 받았어요. 우리의 선과 악의 행함에 상관없이, 관련 없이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이것은 은혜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일이죠. 은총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죠? 나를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일에 부르신 하나님을 향하여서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해야 되는 거죠. 은혜를 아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하는 거예요. 근데 교회 밖이나 교회 안이나요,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행위로 뭔가를 얻은 사람은 어떻게 하죠? 자기를 자랑해요. 자기를 자랑한다니까요. 산상수훈에서 우리가 주일날 말씀했다시피요, 자기 의가 강한 사람, 자기 자랑하는 사람은 이미 상을 받은 사람이에요. 누가 자기를 자랑하죠? 자기 행위가 있는 사람이에요. 행위가 있는 사람은 자랑하게 돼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자기 자랑하는 사람이 없을까요? 있어요. 저는 항상 조심스럽게 생각하는 사람 가운데 하나가 간증하는 사람들이에요. 예배하는 자리는 그 사람 없어요. 근데 간증하러 다니는 자리는 정말 빨리 가요. 정말 내가 받은 구원이, 내가 받은 은혜가 크다면 예배하는 사람으로 살아야죠. 한평생 예배하는 사람으로 살아야죠. 내가 이룬 것이 아니기 때문에 왜 나를 자랑해요? 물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말하지만 사람들의 시선은 하나님께 가기보다는 그 사람에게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하면 할수록 사단은 그 마음을 이용해요. 사용해요. 혹시나 우리가 경건하게 산다고 그 경건을 자랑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그 경건이 반드시 우리 영혼을 죽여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일들을 아는 사람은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일에 쓰임받은 사람은요, 자기 행위를 자랑하지 않아요. 예배해요. 예배하는 사람이에요. 아침이나 저녁이나 예배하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송축회 찬양하는 것처럼 해가 뜨는 그 순간부터 찬양하고 저녁이 올 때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찬미하는 거예요. 나의 인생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자로 부르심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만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할 때 그 영이 열리는 거예요. 예배할 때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보이는 거예요. 예배할 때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돌진할 수 있는 거예요. 예배하지 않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자기 뜻을 이루는 데 집중해요. 세상이요, 우리 눈을 어둡게 만들어요.
세상이 원하는 대로 우리를 끌고 가요. 예배할 때 하나님 보이잖아요. 십자가 보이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보이잖아요. 하나님을 향하여 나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자로 살아가세요. 나를 부르신 하나님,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라면 무엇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나요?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 부르셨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안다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예배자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예배하시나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시나요? 여러분의 욕망을 위해서, 여러분의 뜻을 위해서 기도하고 예배하나요? 아니요. 내가 받은 구원 하나만으로, 내가 약속의 자녀라는 것 하나만으로 찬미하고 찬양하세요. 한평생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하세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시나요? 내 뜻 이루기에요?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일에 집중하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스마엘도 에서도요, 축복받았어요. 할례 받았어요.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일에 쓰임받지 못했어요. 같이 교회 생활하더라도요, 육신적으로 많은 물질적인 축복을 받더라도요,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일에 쓰임받지 못하는 것만큼 불행은 없어요. 구원받은 이 몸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거기에 내 인생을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리나이다. 우리는 왜 먼저 선택받고 구원받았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세상은 내 뜻 세우는 일에 집중하게 만들고 세상이 원하는 축복을 향하여서 시간 들이고 물질 들이고 몸 바쳐 세상을 섬기게 하나이다. 어리석은 것에 믿는 성도들조차도 쫓아갑니다. 거기에 행복을 찾고 거기에 기쁨을 찾고 거기에서 생명을 찾으오나 허무한 것뿐이요 질병뿐이요 죽음뿐입니다. 우리 성도들 거기에서 깨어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미리 선택하시고 부르신 것은 우리의 선과 악에 상관없이 은혜로, 은혜로 부르셨으니 나를 은혜로 사랑하시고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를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 앞에 예배하고 경배하고 찬미하고 찬양하는 저희들의 인생 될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 안에 이루소서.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대로 하늘의 뜻이 나의 안에, 나의 가정 안에, 나의 교회 안에, 그리고 내 주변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심령으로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약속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